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네, 저는 응봉동 대림 이 차라고 아, 이십사 평을 갖고 있고요.
네. 네. 네.
현재는 제가 청량리에 거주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 가구 이 주택이죠.
네.
근데 응봉대림 이 차를 지금 계속 갖고 가느냐, 재건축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와 아니면 뭐 내년 안에 정리를 해서 다른 걸로 하던지 아니면 현금화 시키는 게 나은지.
네. 네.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예.
앞으로의 전망 관련해서 매도를 해야 될지 보유를 해야 될지 고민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인사 나눠보고요.
네네.
바로 상담 진행해 볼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응봉 대림 이 차, 이거 지금 구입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예. 아, 제가 보유한 지가 오 년에서 육 년?
예. 오, 육 년.
예, 예.
그러면 청량리 살고 계신다는데 청량리는 거기가 자가예요?
네.
아, 그러면 그거 언제 구입하셨어요?
일 년 됐어요.
일 년 됐어요.
청량리는. 네.
그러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네요. 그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여기 지금, 야, 요거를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에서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죠?
아, 그 받는 건 제가 내년 유월까지는 받, 받는 걸 알고 있어요.
받는 거죠? 예.
네네.
그러면 요거를 매수를 했을 때 매수 가격이 어느 정도였어요?
네. 네. 어떤 매수요? 지금 청량리요?
응봉 이 차요. 응봉 이 차. 응봉 대림 이 차.
아, 응봉이요? 매수 가격은 삼억 오천에 매수를.
예. 지금 얼마 정도예요?
지금 뭐 정확한 시세는 모르지만 한 육억?
육억. 육억대 후반 정도 할 겁니다. 그죠?
네네네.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지금 거의 삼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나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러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 적용이 돼서 내년 유월 이전에 매도를 하신다 그러면 세금을 안 내죠.
그렇죠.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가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네.
그죠?
그렇죠.
그러면은 손해 날 수도 있죠. 세금 면에서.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내년 유월까지 팔 거냐 말 거냐 이 얘기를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조건이 이 청량리에서 얼마나 오래 살 거냐 이것도 따져봐야 돼요.
네네. 네.
청량리에서.
청량리는 제가 오래 살 거예요.
오래 사실 거예요?
네네네. 이거는 제가 뭐 끝까지 보유할 물건이고.
예. 끝까지, 예, 청량리는 끝까지 갖고 가실 거예요?
네네네.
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팔 거냐, 예, 매도를 해서 예, 양도소득세를 비과세를 받을 것이냐, 그리고 그 금액을 가지고 또 뭔가를 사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죠?
네네네.
사가지고 간다 그러면 다시 하나 또 하나를 만든 이제 이게 이제 매수를 하신다 그러면 청량리 거는 계속 갖고 갈 거니까 이 새로 매수한 이 집에 들어가서 사실 건 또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은 일 가구 이 주택도 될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렇지만 이 두 번째 이거를 팔고 다시 살려고 하는 그 목적이 월세 수익 목적인가요? 아니면은 뭐 다른 목적이 있나요? 산다면.
월세, 월세도 생각하고 있고요.
예.
아니면 뭐 시세 차익을 좀 생각하고 있는.
시세 차익도 있고 생각하고. 자, 그러면은 예, 결론을 맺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봉 대림 이 차 재건축 가려면 아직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아 있어요. 그죠?
네.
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응봉 이쪽 지역은 옥수동, 약수동 이쪽하고 같은 예, 대단지 아파트를 군을 이루고 있는 지역이죠. 특히나 이, 이 청담동, 압구정, 예, 바로 뒤쪽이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쪽 지역이 예, 매우 그 각광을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예.
옥수동, 약수동 이쪽 지역이 앞으로 아파트 가격은 강남 지역의 영향을 받는다.
예.
예, 강남 영향을 받는 지역이에요.
아,
그래서 바로 청담동, 압구정이 바로 뒤에 있고 여기 가격이 오르면 대부분이 또 이쪽이 같이 예, 반복해서 올라갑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예, 시청자님께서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되지만 제가 두 가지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예.
자, 첫 번째는 응봉동 그 대림을 예, 매도를 하고 비과세 혜택을 받고 예, 새로운 월세 수익용을 하나 매수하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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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세금을 안 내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 월세 수익용은 매수하신다 그러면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은 되겠죠.
네. 네. 네.
그러면 세금 혜택도 받죠. 그다음에 두 번째, 요거를 매도를 하지 않고 그냥 주택 임대 사업자를 등록을 해서 예, 지금 전세 주고 있나요?
네. 예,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주택임대사업자가 작년 십이월로 그 혜택이 없어진 거 아닌가요?
예. 네. 아, 없어진 거 아니고 다 그대로 있습니다.
아, 지금도 가- 마찬가지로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주택임대 사업자를 등록을 해서 예, 월세 수익으로 끌고 가신다고 하면 예, 강남 지역 부동산 가격 상승 하락에 영향을 맞춰갖고 약수동, 옥수동, 요 응봉동도 같이 움직인다.
아, 네네.
그러니까 월세 수익을 그대로 끌고 갈 수가 있겠죠.
네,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이 번 중에요.
그, 예. 네.
제가 월세가 아니라 전세라면 어떻게 얘기가 달라지나요? 이 번.
전세라고 하면은 순수하게 시세 차익만 보고 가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예. 그렇게 되면은 전세 시세 차익을 놓고 간다고 그러면은 어차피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팔아야 시세 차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내년 유월달 이후에 가서 팔면은 비과세 혜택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월세를 놓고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을 해서 시세 차익도 조금 생기면서 월세 수익을 갖고 가셔라. 어차피 팔면은 월세 수익용으로 뭔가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 정도 금액을 가지고 팔아가지고 다시 월세 수익 잘 나오고 가격 오를 수 있는 동네 가서 살려고 하면 이 동네만큼 좋은 동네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네.
그러니까 예, 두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둘 중에 하나 예, 좀 더 세부적으로 검토하셔가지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예. 네, 여기서 마칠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